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태안군이 되겠습니다. 바다에서 10분 거리에 넓은 잔디마당과 고급스럽고 시원한 인테리어의 정남향 신축 전원주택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요 집을 지으신 분의 주택은 바로바로 거래가 되는 아주 이쁜 그리고 고급스러운 주택입니다. 보시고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 주택 여기 있고요. 주변에 전원주택 신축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자, 오늘 주택 앞쪽 전망도 시원하게 튀어 있고요. 여기 바다입니다. 바다까지는 10분만 나가시면 됩니다. 바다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자, 오늘 주택 여기 있고요. 굉장히 웅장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 앞쪽에 지금 요 면적들 다 보이시죠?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내부를 보여드릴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옆에서 살짝 보죠. 옆모습도 굉장히 화려합니다. 웅장하니까 내부도 기대가 되실 텐데요. 자, 그러면 내부를 살짝 한번 맛보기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창이 굉장히 많습니다. 창은 영림 시스템 창호를 사용하고 있고요. 시원한 바깥쪽 전망들 그리고 채광까지 완벽합니다. 자, 또 반대쪽을 보죠. 네, 창이 꽤 많습니다. 전망들 시원시원하게 보실 수 있고요. 등도 화려하고요. 자, 주방 쪽을 한번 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상당히 넓게 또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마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바깥으로 나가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차량이 들어가는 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여기 파쇄석 되어 있는 곳 이쪽에다 주차 다 하시면 됩니다. 뭐 3대, 4대도 가능하고요. 자, 이쪽은 텃밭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텃밭 공간 그리고 잔디마당도 별도로 또 돼 있고요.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해서 조금 더 돌아가 보죠. 자, 주택 뒤편 쪽하고 옆쪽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해서 지금 포장을 다 해놨습니다. 이쪽 뒤쪽은 나중에 좀 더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좀 더 돌아가 보죠. 네. 자, 이쪽은 지금 아무것도 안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뭐 잔디밭으로 꾸미시든 뭐 정원으로 꾸미시든 여러분들 선택에 따라서 이 넓은 공간 해보시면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텃밭을 추천해 드립니다. 예, 텃밭이 괜찮을 듯 하고요. 현관은 이쪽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상공에서 본 경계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자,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햇살 하루 종일 들어오고요. 동간 거리가 있기 때문에, 주택 거리가 있기 때문에 뭐 막힘없는 전망들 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요 1329번이 되겠고요. 면적은 842제곱미터입니다. 842제곱미터 255평이고요. 연면적이 거의 50평에 가깝습니다. 49평입니다. 넓은 실내가 특징이 되겠고요. 방이 3개, 화장실도 3개입니다. 경량 철골 구조고요. 신축입니다. 2층 주택이고요. 남향입니다. 광역 상수도 이용을 하고요. LPG 가스보일러 난방을 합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 4대 이상 가능합니다. 농림지역이 되겠고요. 계약 후 1개월 후 입주 가능합니다. 특장점 보겠습니다. 바다에서 10분, 넓고 시원한 인테리어의 충남 태안 신축전원주택입니다. 넓은 잔디마당에 텃밭 공간까지 마음대로 꾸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여지가 많으니까요. 고급 내외장재를 사용을 했습니다. 영림창호, 고벽돌 외관의 징크지붕, CCTV 4대 설치 등 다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태안 읍내에서는 10분 생활권이고요. 서울 수도권에서도 편리하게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힐링, 세컨하우스, 주말주택으로도 추천해드리고요. 상시주거도 당연 가능한 겁니다. 오늘 주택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짓기만 하면 바로바로 거래가 되는 분들이 지으시는 주택이니까 참고로 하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매가는요 3억 9,500입니다. 3억 9,500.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이쁜 항공영상과 현장 브리핑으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 꼼꼼하게 한번 미리 스케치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요, 일단 신축입니다. 신축인데다가 연면적이 거의 50평에 가까운 아주 넓은 그리고 깨끗한 구조, 이런 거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체크해 드릴 텐데요. 먼저 여기 들어간 입구 쪽입니다. 요렇게 파쇄석으로 쭉 깔아놨습니다. 이쪽은 진출입을 하실 수 있는 그냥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안쪽으로 쭉 이어지는 곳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 있습니다. 우람하게 생겼네요. 로봇 같이 생겼어요. <laughs> 자, 제가 주변부터 먼저 스케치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은 이제 주차를 하실 수 있도록 쭉 이렇게 해서 파쇄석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 이런 데는 지금 보니까 지금 깨도 있고 그러네요. 이쪽 텃밭도 있고, 물론 우리 거 아닙니다만 전형적인 농촌 마을이에요. 인삼 재배도 하고 있고요. 자, 이쪽이 정면이 정남향인데요. 뭐 햇살은 하루 종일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 건너편이나 오른쪽 뭐 할 것 없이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자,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그마한 나무들을 식재를 쭉 해 두셨고요. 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잔디마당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디딤석 이렇게 해서 이쪽 저쪽 뭐 어디든 들어가실 수 있도록 현무암으로 해 두셨고요. 자, 이쪽에 지금 흙으로 약간 노출이 되어 있는 곳도 있죠. 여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꾸며 보실 수 있는 텃밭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 텃밭 공간만 해도 뭐 한 30, 40평 나올 것 같은데요. 40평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농사입니다. <laughs> 이 정도 충분한 공간 나오니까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원하는 작물들 키워보시고요. 또 옆에 이렇게 쭉 보시죠. 주택들 들어와 있고요. 다 거의 신축입니다 보니까. 그죠? 네. 그리고 계속해서 또 주택들 들어오고 있는 곳이기도 하니까 외지인 분들 들어오시니까 같이 거주하시면서 이렇게 친하게 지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 보겠습니다. 앞쪽에 데크 공간 있고요. 꽤 넓습니다. 앞쪽, 왼쪽 할 것 없고요. 자, 이쪽이 현관 쪽인데 계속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배수공사 되어 있습니다. 배수공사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야외 수도가 있습니다. 야외 수도는요, 오늘 우리 여기는 광역 상수도입니다. 광역 상수도인데 여기 이제 아무래도 그 야외 수도를 마음껏 사용하시려면 이 상수도 그대로 일단 사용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지하수면 좀 부담이 덜 할 텐데, 그렇다고 해서 상수도 비용이 많이 나오고 그러진 않으니까요. 네.
자, 이쪽 바로 옆에 다들 이제 주택도 있고요. 뒤쪽에도 주택도 있고 하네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여러가지 잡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다 제거해 드릴 겁니다. 처리해 드릴 거니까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쪽 뒤편 포장되어 있습니다. 정화조 있고요. 예, 그리고 외벽은 벽돌로 마무리가 쭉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CCTV가 총 4대가 설치될 건데요. 이것도 참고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감나무가 여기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면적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이것도 나중에 수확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쪽 공간들 여유가 좀 있으니까요. 여기다가는 어떤 용도든 고민을 좀 해보시고요. 자, 옆으로 좀 가볼까요? 여기 LPG 가스통이 보이는데요. 보일러는 LPG 가스 보일러입니다. 뭐 이렇게 이 통으로 써도 될 것 같고, 벌크통으로 해서 큰 걸 설치해서 여기서 연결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옆으로 가볼까요? 예, 경계는 지금 여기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여기를 막아 두셨는데요. 만일에 이걸 제거하신다 그러면 데크 쪽으로도 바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건 그냥 제거하시고 이렇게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옆쪽에 집들 다 보이고 있고요. 쭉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 알았다. 아이고, 씩씩하네. 자, 이쪽에 역시 돌아오면 이렇게 됩니다. 데크 쪽으로 좀 돌아가 볼까요? 일단 데크 쪽 앞쪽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제가 보고 있는 쪽이 이제 정면이 정남향이 되겠습니다만, 이쪽에서 보면 이제 앞에 주택이 하나 있어서 약간은 시야를 가릴 수 있습니다만 거리가 있기 때문에 좌우측으로 이렇게 고개만 살짝 돌리면 뭐 막혀있다 이런 느낌은 좀 받을 수가 좀 없죠. 덜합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 데크 공간 이쪽으로 오시면 여긴 뭐 다 튀어 있습니다. 안쪽에서 내부를 제가 다시 보여드릴 텐데요. 그렇게 좁다는 느낌은 안 듭니다. 워낙 이제 내부도 넓고요. 그 다음에 창호가 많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다 나옵니다. 여기 쪽 바깥쪽에서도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별도의 어닝이나 이런 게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내부를 안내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전실이 꽤 넓고요. 신발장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타일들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바닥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요즘 나오는 트렌드 보시죠. 바로 센서 등이 탁 들어오죠. 예, 센서가 있어서 밑에다가 이제 신발 사용하시는 것만 밑에 아래쪽에 넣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앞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자, 들어갑니다. 네, 저는 맨발로 그냥 다닐게요. 신발 소리가 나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볼까요? 와, 멋있습니다. 갤러리 같은 느낌도 좀 있고요. 네. 자, 위치를 좀 먼저 짚어보죠. 이쪽이 거실 겸 주방이 되겠습니다. 거실 공간과 주방인데 면적이 꽤 넓습니다. 그리고 층고도 높고요. 창호가 많다 보니까 거의 3면이 다 창호입니다. 그래서 시원시원한 느낌이 좀 들고요. 컬러도 화이트죠. 그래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먼저 이쪽에 보시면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왼쪽에 방이 두 개가 있고요. 가운데 욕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2층으로 가는 계단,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 있습니다. 자, 일단 1층은 방이 둘, 욕실이 둘입니다. 방이 둘, 욕실이 둘, 주방, 거실이 되겠고요. 다음에 2층으로 가시면 또 방이 하나 또 따로 있고요. 욕실도 따로 있습니다. 자, 정리되셨죠? 자, 체크해 볼게요. 꽤 넓습니다. 지금 쭉 보시면 네, 좋습니다. 자, 먼저 거실 보죠. 거실의 천정을 좀 볼까요? 자, 이런 이제 시공이 사실은 다 비용입니다. 화려하게 해놨고요. 사실 그냥 간단간단하게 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이쁘게 하시는 것도 오랜 이제 경험에 쌓인 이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라인 등도 들어와 있고요. 무드 등, 큰 등은 없습니다만 화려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상부에 그 조그만 창이 지금 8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죠? 저 8개가 지금 하늘을 다 비춰주고 있어요. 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개방적인 느낌이 좀 덜할 겁니다. 그런데 저 8개가 아주 역할을 잘 해주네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창호들은 영림의 제품입니다. 영림의 이중창으로 다 되어 있고요. 이게 두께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두텁습니다. 밑에 아래쪽에 보시면 단열 난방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바닥은 강화마루입니다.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니까 이건 뭐 진짜 요즘은 그 고급 그 주상복합이나 아파트 이런 데 가보시면 소파 같은 경우도 이제 가운데다 배치를 하고 막 그런데요. 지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주택도 별도의 소파월이나 TV월이 별도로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감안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자, 주방 쪽을 좀 보죠. 주방은 거실보다는 층고가 낮게 되어 있습니다만 창이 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바깥쪽에다가 테이블이나 이런 거 놓게 되면 바로바로 음식 들고 나가실 수 있도록 구조 자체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가구는 투톤입니다. 아래쪽은 회색이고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정감 있게 보이고요. 후드나 이런 것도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설치 잘 되어 있고요. 하이라이트하고 이렇게 해서 인덕션 하이브리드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되어 있고요. 여기 워낙 뭐 넓다 보니까요. 식탁도 뭐 한 6인용, 8인용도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큰 등이 없으니까요. 훨씬 더 좀 뭐랄까요? 시원한 느낌? 예, 고개도 좋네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에 다용도실이라고 보면 되는데 세탁실도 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보일러실 겸할 수 있습니다. 선반을 좀 놓으시면 조금 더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요즘 보일러들은 다 각 방에서 컨트롤러가 각각 다 달려있는 그런 형태로 다 건축을 하고 계십니다. 자, 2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고요. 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자, 먼저 왼쪽에 안방부터 보죠. 여기는 안방입니다. 파란색 벽지로 되어 있고요. 아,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게 하나 더 있네요. 제가 위에 보여드릴게요. 가장자리 쪽에 약간 안쪽으로 홈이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이제 마이너스 몰딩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에도 그렇죠. 이게 사실 귀찮은 겁니다. 이렇게 시공을 하려면 시간도 많이 들어가지만 벽지나 이런 것들 다 타이트하게 다 안쪽으로 밀어 넣어야 되고, 고급 주택들 보시면 이 마이너스 몰딩을 많이 합니다. 오늘 주택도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몰딩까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파우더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겠네요. 그리고 욕실이 따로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요. 난방은 다 들어옵니다. 총 3개의 욕실 모두 다 난방이 다 들어오고요. 이쪽은 이제 문을 열면 환기나 이런 것들은 아주 수월하게 될 것 같습니다.
높이가 딱 안정감 있는 높이가 되겠네요. 예, 자, 가봅니다. 자, 그 다음 이쪽 방으로 가볼게요. 자, 이쪽은 조금 더 밝은 톤입니다. 이쪽 바깥쪽 역시 전망도 잘 나오고요. 예. 컬러가 약간 더 밝은 톤이고요. 자, 이런 것도 보시죠. 각 방마다 컨트롤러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1층의 가정욕실인데 샤워 공간도 있고요. 여기도 역시 난방 다 들어옵니다. 네. 자, 이렇게 1층 공간 일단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2층 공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볼까요? 멀바우로 되어 있습니다. 멀바우로 해서 깔끔하게 계단 자재 사용을 하셨고요. 왼쪽은 또 이렇게 철제로 해서 문양도 참 이쁘네요. 그죠? 일반적인 형태가 아니라 고급스러움을 더해 놨습니다. 조금 올라가 볼게요. 어우, 역시 멀바우가 주는 느낌이 확연히 좀 다릅니다. 자, 올라오면 만날 수 있는 공간이 이쪽에 테라스, 2층에 테라스 공간 하나 있고 오른쪽에 방이 있습니다. 2층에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 욕실이 하나 바로 있습니다. 거의 뭐 원룸처럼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자, 이쪽은 밑에 아래쪽에 벽지하고 거의 컬러가 비슷해 보이네요. 예. 거의 뭐 정사각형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욕실이 이쪽에 있으니까 1층에 안 내려오셔도 되고 이 방에서만 딱 쓰면 되니까 아주 좋습니다. 예, 깔끔합니다. 1층에 있는 곳들과 그 가족욕실과 컬러나 이런 거 비슷하게 해놨습니다. 이쪽에 발코니인데요. 포치라고 그냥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포치 공간, 네, 포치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포치 공간 쪽 물이 내려가는 배수로도 잘 빠져 있고 이쪽에 살짝 나가시면 이렇게 멀리까지 전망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우, 좋으네요. 자, 다 됐나요? 예, 그러면 내려가서 마무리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꼼꼼합니다. 이 시공을 해 두신 걸 보니까, 자, 여기도 마이너스 몰딩 쭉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충청남도 태안입니다. 태안. 태안하면 뭐 서울 수도권에서도 금방 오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전원주택지로 찾아주고 계셔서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특히 주택은요, 사실 그 신축입니다. 신축이고요. 짓자마자, 짓는 도중에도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주택에 있어서는 정말 진심으로 짓고 계신 분들이 지으신 주택입니다. 구조도 괜찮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이게 경량 철골이 맞나라고 할 정도로 여러 가지 구조들이나 이런 것도 잘 빼두셨고요. 단열 난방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두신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매력이 있으니까요. 검토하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이쁜 전원주택, 펜션, 카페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십시오. 또 이렇게 이쁘게 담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이쁜 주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